엄지은 중국 뉴스 에디터 입력 2017년 10월 20일 1835 조회 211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우저린과 여자친구 사진 우줘린 인스타그램 성룡의 사생딸 우저린이 동성연인과의 양다리설에 휩싸여 곤혹을 치르고 있다. 지난 5일 우저린이 동성애를 고백과 동시에 여자친구 앤디의 사진을 공개해 세간의 관심이 폭발한 가운데 20일 중국 시나위러가 동성연인 앤디에게 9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전해 충격을 안겼다. 앤디가 공개한 9주년 기념사진 사진 앤디 인스타그램 캡처. 우저린이 밝힌 앤디와의 교제 기간은 9개월. 하지만 지난 6월 앤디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이 남자친구와의 9주년 기념사진을 업데이트한 사실이 밝혀졌다. 소식에 따르면 현재 앤디는 우저린과 남자친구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우저린은 자퇴와 가출을 반복하던 중 어머니 우치리와의 갈등이 격화되자 집을 나와 생활하며 동성연인의 존재를 밝혔다. 이에 성룡은 딸이 좋으면 됐다며 말을 아꼈다. 한편 1999년 생으로 올해 18세인 우저린은 성룡과 우치리 사이에서 태어난 성룡의 혼의 딸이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